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에게 지금 변동성이 요란한 장세죠. 요란한 장세에 영향을 안 받는 종목, 쉽게 표현해서 수익은 적지만은 손실도 적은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올려드릴게요. 여러분에게 이제 시작인 종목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박스테파노 VIP방 희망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죠. 또 궁금하신 분들, 항상 여러분들은 금액이 궁금하잖아. 종목이 궁금한 게 아니고, 맞죠? 한 달에 12만원이고 여러분에게 수익을 내드린다는 얘기죠. 일봉, 주봉, 월봉. 월봉은 이제 시작이죠. 시작이죠. 종목이 뭘까요? 에이스침대, 에이스침대 코드 번호 003800. 에이스침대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들? 에이스 침대예요. 야의 목표가 여러분에 올려드릴게요. 이제 추세가 살아났거든요. 야의 목표가 지금 43,750원이죠. 1차 목표가, 여러분 궁금하신 1차 목표가 5만원. 이해가시겠죠? 1차가 5만원 얘기예요. 자, 5만원 넘어서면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 돼요. 이 종목은 안 빠져. 계속 그냥 들고 계시면 돼. 그럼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67,000원. 에이스침대. 삼성전자보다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들고 있으면 삼성전자보다 훨씬 낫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예요. 계단식 상승이라는 거예요. 이게 연봉이에요. 연봉. 연봉의 시작이라는 얘기예요. 연봉 올해 이제 도찌 떴죠. 도찌 딱 떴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도찌 떴다는 얘기 뭐예요? 출발한다는 얘기예요. 도찌 뜨고, 도찌 뜨고, OMA 상승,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이제 거래 대금만 붙으면 올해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에이스침대. 뭔지 이해가시겠죠? 야금야금 계단식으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얘는요. 거래량 없이 계단식으로 야금야금 조금씩 조금씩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다른 종목 사갖고 계실 바에는 뭐다? 에이스 침대를 사갖고 계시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하루에 변동성도 제법 나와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외국인은 이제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죠. 지금 기관도 야금야금 사들이고 개인만 팔고 있어요.
개인이 파니까 어떻게 된다? 주가가 위로 야금야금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에이스침대. 무겁지만은 삼성전자보다는 가볍다. 이해가시겠죠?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안전하게 수익을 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안전한 매매. 월봉을 가도 안전하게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월봉도 이제 돌아서고 있죠. 이렇게 눌림 나왔다가 돌아서고 있죠. 이렇게 월봉이 이렇게 돌아서는 거예요. 세력들이 다 빠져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아직 다 안 나갔다는 얘기죠. 여태 보이십니까? 이게 이 거래량이 요게 40%짜리예요. 요게 40%짜리. 이해가시겠죠? 주봉도 어떻게 된다? 돌아서서 올라오고 있다. 21선, 20주선 위에 있고 거래량 바닥 바람만 불면 올라오겠죠? MACD, oscillator 이슈 한 방이면 돌아서겠죠? 일봉 상승형이 나오겠죠? 집어삼켰죠? 이렇게 일봉이에요. 일봉, 일봉 5MA golden cross 났죠? Oscillator 상승, MACD 상승, 거래대금 이제 붙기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박자, 이 5박자가 맞아야지만이 주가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러면 이 박스까지, 이 박스 구간을 박스를 뚫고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 있는데 박스가 길면 길 만큼 올라가는 속도도 다 길다. 올라가는 게 길어져요. 이렇게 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눌림에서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21선 위에서, 21선 위에서 이렇게 먹고 빠지는 거예요. 21선 위에서 5일선, 21선 위에 올라왔죠. 올라왔죠? 21선, 그다음에 5일선 에이스 침대예요. 에이스 침대. 수급도 들어오기 시작했고, 내일 매수하시면 내일 하셔도 되고 천천히 매수하시면 돼요. 에이스 침대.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혼자 매매하시면 힘드니까 VIP방을 어떻게 문자로 VIP방을 희망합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또 뭐 굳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다 물려있다. 물려있어도 어떻게 종목 상담을 제가 다 해드려요. 종목 상담 해드리니까 가지고 계신 종목 다 가지고 오세요. 물린 종목 가지고 오시면 제가 어떻게 된다? 리뷰를 다 해드릴게요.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rebalancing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제가 지지 저항 추가 매수부터 해서 rebalancing까지 다 여러분에게 설명을 다 해드릴 테니까 모든 종목 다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해가시겠죠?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시면 수익을 대박으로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에이스침대 유심히 지켜보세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가가 이제 시작이에요. 시작이 불과하기 때문에 에이스침대가 외국인들이 기관하고 같이 쌍끌이 야금야금 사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사는 종목 있죠, 여러분들. 그런 종목 사시면 돼. 그러면 삼성전자보다 나아. 하루 0.1%, 0.1%, 2%보다 S침대가 더 나아요. 여러분들. 회사 안 망해. 절대 안 망해요. 망하는 회사가 아니니까 하시면 돼요. 에이스침대. 그리고 VIP방 희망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VIP방을 희망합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에이스 침대예요, 여러분들. 분할로 사서 모으세요. 밑에서부터 사서 모으면 이슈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면 어떻다? 박스테파노가 좋아한다. 여러분들 수익이 커야 된다. 항상 여러분들 수익이 크면 기분이 좋다. 이해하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수익을 많이 내세요. 수익을 내셔야지 박스테파노가 기분이 좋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된다? 박스테파노 VIP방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놀러 오셔야 된다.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있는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남기시면 되겠죠. 이게 일봉, 주봉, 월봉, 주가 안 돌아서기 시작했죠. 이렇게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주가가 밑에서부터 돌아서서 올라오면 여러분들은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게 5일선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5일선. 월봉 살아있고 주봉 살아있고 일봉 살아있는 종목. 일봉도 어떻게? 5일선 살아있는 종목. 그리고 11선, 21선, 31선, 33일선 살아있는 종목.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잖아요. 빠지고 있는 것보다 에이스침대가 낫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낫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여러분들 VIP방 희망을 많이 하세요.